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악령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베디비어 세팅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왜냐면은 방금 전에 어, 비비안을 뽑는 과정, 그리고 스페셜 뽑기를 하는 과정에서 베디비어가 한 장 더 나오는 기염을 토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일단 좌측 상단에 보이는 이 간단한 장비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이게 왜 그러냐면 저기 보이는 옵션들이 각 옵션의 주 옵션에 붙을 수 있는 옵션이고, 주 옵션은 변경이 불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옵션을 가져가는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 중에서 귀걸이를 집중해주세요. 귀걸이에 보면 명중과 치명타 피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브를 보면은 명중이 있어요. 그죠? 그 두 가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명중값을 최소한 둘 중에 하나는 붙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은 베디비어는 한 방 한 방이 매우 세기 때문에 그게 삑사리가 날 경우에 매우 매우 안 좋은 효과를 낼 수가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감사하게도 운이 좋게 어, 두 가지 옵션들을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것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은 일단 공격력 세트를 사 세트를 맞췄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치명타 피해 이 세트가 맞춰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기 옵션을 보시면 공격력이 삼십 퍼센트가 올라가 있고 치명타 피해가 십오 퍼센트가 올라가 있는 것으로 방어구와 장신구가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 옵션을 보면은 목걸이에 방어력이 붙어 있어요. 이게 공격력이 붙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목걸이를 바꿔줘야 하는데 왜 제작을 굳이 안 하느냐? 왜냐면 장신구는 방금 보셨던 이 주 옵션에 있는 것처럼 위에 있는 주 옵션이 랜덤하게 바뀌어요. 가장 위에 고정이라고 대문짝만하게 써있죠. 저 왼쪽에 있는 투구, 갑옷, 신발 같은 경우에는 주 옵션이 안 바뀌어요. 그런데 오른쪽에 있는 장신구는 주 옵션이 바뀝니다. 근데 너는 이거 그러면 왜 안 바꿨어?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별이 몇 개죠? 여섯 개죠. 그럼 가장 높은 수치가 붙어요. 그런데 이 공격력은 여러분들이 아주 쉽게 맞출 수가 있습니다. 저건 제작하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 저 랜덤한 거를 여러분 재료를 소비하기엔 너무나도 아깝습니다. 장비 던전에 가보시면 이스칼라이그의 둥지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뭐가 있죠? 공격이 있어요. 여기서 얻는 겁니다. 여기서. 그러니까 공격력에 관련된 옵션을 얻고 싶으시면은 여기를 도셔서 여기서 육성짜리를 랜덤하게 먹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안 맞춘 겁니다. 여러분들 베디비어를 맞출 때는 그런 식으로 공격력에 관련된 거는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고 결국 던전을 돌다 보면은 맞춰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중요한 거는 이제 귀걸이나 이 오른쪽에 있는 어, 반지 쪽이죠. 그러니까 저는 여기서 운이 좋게 육성짜리 가장 좋은 거면서 전설인데 공격 속도가 붙어 있는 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 제공했던 영상들 중에서 오성, 육성 전설 그 오십 개 까는 영상 있잖아요. 그 영상에서 나온 건데, 그래서 여기에 반지가 들어가 있는 거지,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공격력 옵션이 붙은 걸로 오른쪽에 있는 장신구를 전부 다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공격력, 공격력, 저점 치명타 피해가 아니라 공격력이면서 공격속도, 그 다음에 공격력이면서 명중, 또는 아까 봤던 치명타 피해. 저 같은 경우에 여기 보시면은 치명타 피해가 있기도 합니다.
그죠? 치명타 피해가 있는데 여기는 오성이에요. 이 별 숫자는 전체 수치의 고점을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육성인 게 더 좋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 치명타 피해로 돼 있는데 여기서 공격을 보시면은 귀걸이에 보셔도 십이 강 돼 있는 여기 치명타 피해가 있습니다. 파랑색이라도 상관없이 고점은 삼십이 점 팔이 퍼센트가 가장 높은 퍼센트, 가장 높은 퍼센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걸 껴주면 됩니다. 저는 이걸 껴주면 되는데 아래로 플러스에 붙는 것도 옵션이 다 좋잖아요. 그래서 이걸 그대로 써도 되는데 두 가지 세트를 다 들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공격으로 왼쪽에 네 세트를 맞추고 오른쪽 세 개 중에 한 개만 이 공격이면서 제일 위에 공격력이 붙은 귀걸이라든지 명중이나 치명타 피해가 붙은 귀걸이라든지, 아니 목걸이죠, 목걸이 제일 위엔. 그리고 공격 속도가 붙은 반지, 공격적으로는 이렇게 오른쪽에 있는 거 하나를 드시는 걸 목표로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성물 세트는 심화 세트를 꼈는데, 심화 세트를 낀 이유는 이 투원이라는 효과가 치명타 피해가 강화 효과 획득 시 생겨요. 근데 이 강화 효과가 스스로 생깁니다. 왜냐? 이 베디비어는 기본적인 스킬을 보시면 요 두 번째 스킬을 사용하는데 요걸 썼을 때 치명타 확률 증가가 스스로에게 붙어요. 사실상 두 번째 스킬이 메인 스킬이기 때문에 이 유물의 스킬을 올릴 때도 두 번째 스킬 다 붙으면 더 이상 다른 걸 올릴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나머지는 어차피 스킬이 랜덤으로 붙으니까 가운데 거만 끝까지 붙을 정도로만 강화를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스스로 이로운 효과를 가질 때 치명타 피해 효과가 생기고, 그러면 기사도의 여덟 번째 효과인 치명타 피해가 증가하는 경우에 모든 적군에게 공격력 기반의 피해를 준다를 다른 캐릭터의 서포트 없이도 혼자서 온전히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이 세팅이 가장 좋다라고 말씀드렸고 실제로 그렇게 활용하고 있어요. 치명타 확률 굉장히 낮죠? 근데 상관이 없다 이 말입니다. 왜냐? 스스로 버프가 붙을 때 사십 퍼센트 이상이 붙어요. 그 이 단계이기 때문에. 그러면 그 치명타 확률 버프가 붙으면 치명타가 거의 무조건 터진다고 보면 됩니다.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면. 그러니까 치명타 확률을 굳이 맞추려고 하지 마시고 고점을 높일 수 있는 치명타 피해 쪽으로 높이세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세팅을 보여드리면 지금 현재 제 세팅은 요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서 지금 공격력이 사천팔백오십육인데 이 상태가 장비에서 이 오른쪽에 있는 명중이 아니라 가장 위에 치명타 피해 값으로 바뀌면은 치명타 피해가 오십 퍼센트가 아니라 팔십 퍼센트까지 올라가게 되죠. 근데 타라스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제가 해보니까 명중값을 지금 한 개만 맞춰줬을 때는 삑사리가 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명중을 두 개를 꼈을 때가 타라스크까지 클리어하기가 좀 수월하기 때문에 타라스크를 잡을 땐 요걸 끼고 내가 조금 더 고점이 높게 필요하다. 현재까지는 아직 그런 건 없었거든요. 근데 만약에 금단의 던전이나 이런 걸 클리어하실 때 여러분들 이것이 필요하시다면은 치명타 피해 귀걸이로 바꿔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세팅으로는 공격 사 셋에 피해, 치명타 피해 두 셋, 그 다음에 아래는 심화 세트를 맞추시고, 심화 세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제작으로밖에 못 얻어요. 근데 제작으로 얻으면서 가장 위에는 벨트에서는 공격력 얻는 게 좋고, 여기 허리띠에서는 명중을 얻거나 뭐 공속을 얻을 수도 있겠죠. 공속을 얻는 것도 괜찮고, 가장 오른쪽 끝은 관통이 가장 좋긴 합니다. 관통은 뭐 방어력을 무시한다 이런 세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외에 인내라는 수치도 붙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아래 배너라고 있죠. 그 인내는 피해량 감소라고 생각하면 돼요. 네, 그런 세팅이라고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플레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여러분들께 세팅을 알려드렸고, 이 아래에 있는 이 배너는 보시다시피 뭐 인내 이런 거 다 떠 있잖아요 지금. 그런데 심화 세트는 제작으로밖에 못 만들어요 여러분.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여기 통제구역에 가서 장비 던전 가보시면 아살러스 요새를 갈 수 있는데 침식, 불멸, 투쟁밖에 안 나옵니다. 그래서 치, 심화 세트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대장간에서 장비 제작으로만 만들 수 있으니까 요걸 눌러주시고, 가장 위에 있는 불멸, 투쟁, 침식 이 세 가지는 얻을 수 있어요 던전에서. 그러니까 여기다가는 절대 투자하지 마시고 불굴, 심화, 단결로만 투자를 하는데, 불굴 같은 경우에는 힐러한테 필요한 겁니다. 길리엔 같은 친구. 내가 이걸 만들었다면 이걸 길리엔한테 주면 돼요. 왜냐면 나는 같은 까마귀인 불굴을 만들었지만 이거는 다른 친구인 길리엔에게 주면 되고요. 심화 세트 같은 경우에는 각 속성별로 누구한테 줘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세트라고 할 수 있어요. 문제는 뭐냐면 바로 이 재료를 가장 낮은 삼, 사 별은 쉽게 얻을 수 있지만 이게 오 별, 사 별, 오 별 넘어가면은 재료를 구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재료를 구하기 어렵기 때문에 일단 세트 효과로 사 별 이상을 맞추기 위해서 심화 세트를 가장 낮은 단계로 만들어 주시고, 그나마 사 별 전설이 뜨면 좋으니까 요거 두 개 요렇게 클릭을 하셔가지고 등급과 희귀도 확률을 올려주신 다음에 심화 세트를 오른쪽에 있는 까마귀 맞추시고 벨트, 그 다음에 까마귀 맞추고 오브, 까마귀 맞추고 배너, 이렇게 해갖고 일단 세트 효과까지를 챙겨주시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상으로 여러분들께 베디비어의 치존 세팅, 이거보다 더 좋을 순 없다. 맞나? 예, 그럴 겁니다 아마도. 왜냐면 유물도 끝까지 다 올렸거든요. 각성을 유물도 끝까지 다 올렸기 때문에 대충 다 올려서 영혼까지 빨아먹으면은 예, 요 정도의 수치가 나온다 라는 거를 좀 보여드리면서, 기사도도 십 기사도가 된 기념으로 이 베디비어에 대한 세팅 이야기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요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베디비어 세팅 잘 하셔가지고 여러분들도 꿀 빠시길 바래요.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시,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한번 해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악령쿤이었습니다. 그리고 좌측 하단에 있는 이 서포터 후원하기도 지금 많은 분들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쿠폰들 계속 보내드리고 있고, 새로운 미션이 나와서 이것도 저 벌써 완료했거든요. 나오자마자 바로 보낼 거니까 어, 다른 뭐 절차 같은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해두시면 제가 알아서 보내드릴 테니까 해놓고 따로 말씀 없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